오늘의 메인 뉴스입니다. 뉴스를 통해서 제주 속으로 들어가 볼 텐데요. 오늘의 주제는 우리를 이어주는 길, 도로에 대한 것입니다. 지난 5월 27일 비자림로 공사가 재개됐습니다. 하지만 단 하루 만에 공사는 또 중단됐습니다. 제주도가 왜 갑자기 5월 27일에 공사를 시작했을까? 그리고 하루 만에 중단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무엇일까? 그 실체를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2018년 8월에 찍힌 사진입니다. 전 국민의 공분을 샀던 바로 그 사진, 900여 그루의 삼나무가 다 베어지고 경관 훼손 논란이 일었습니다. 그래서 원희룡 도지사가 공사 중단을 얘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2019년 3월이 되어서 제주도는 설계 도면을 변경해서 제출했는데요. 그리고 공사를 재개했습니다. 그러나 이상한 것은 이 설계 도로면의 도로 폭이 27m로 확장된 채 공사가 재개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2019년 5월 벌목 현장에 달려간 시민들이 엔진톱을 지금 껴안고 공사를 막아보려고 노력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런 시민들의 저항에도 공사는 여전히 강행되다가 팔색조 그리고 애기뿔 색동구리 같은 멸종위기 동물들이 발견되면서 두 번째로 공사가 중단되었습니다. 2020년 5월 공사는 다시 재개됐습니다. 이날 찬성 측 주민 100여 명이 공사 현장에 나와서 환영을 했죠. 하지만 환경청과의 협의 내용 미이행으로 공사는 하루 만에 또다시 중단됐습니다. 간략히 세 번의 중단을 설명드렸습니다. 제주도는 엉터리 공사 진행에 대한 반성 없이 공사를 자꾸만 재개하려고만 하고 있습니다. 문제를 만든 건 제주도인데 마치 반대하고 있는 도민들, 시민들이 문제인 것처럼 행동하죠. 주민들을 동원해서 환영 행사 그리고 쇼를 준비할 것이 아니라 행정적인 절차를 제대로 준비했어야 합니다. 결론부터 말해보자면 법을 위반했기 때문에 5월 27일에는 문제가 없으니 공사를 재개했다고 말했다가 5월 29일 공무원들이 환경청을 방문했었거든요. 환경청을 방문한 후에는 본 공사가 아니었다라는 이상한 소리를 한 겁니다. 환경영향평가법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많은 부분들이 있지만 보시는 바와 같이 제37조 사업 착공 등의 통보 사항을 보면 사업자는 사업을 착공, 준공, 그리고 3개월 이상의 공사 중지 또는 3개월 이상 공사를 중지한 후에 재개하려는 경우에는 환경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다음 각 호혜자에게 그 내용을 통보하여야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비자림로 공사는 1년 동안이나 공사가 중지되었다가 재개하게 된 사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경부 장관에게 통보하지 않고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물론 대통령령에는 사유가 발생한 날로부터 20일 이내에 통보하도록 하고 있지만 공사 재개일 그 당일까지도 전혀 몰랐다는 건 말이 안 됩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그 공무원들이 나중에야 법을 위반한 사실을 확인하고 제주도가 말을 바꿨다라고밖에 볼 수 없는 겁니다. 제주도는 환경영향평가법을 제대로 파악하지 않은 채 행정행위를 진행한 것입니다. 지난 6월 2일 비자림로 공사를 담당하는 부남기 건설과장이 제주 KBS와의 대담에서 아나운서의 질문에 대답을 합니다. 아나운서가 공사를 재개할 때 뭐라고 그랬냐면 환경부하고 협의가 다 끝났다 그렇게 말했는데 환경청이 바로 공사 중단을 요청했습니다. 그러면 이건 협의가 안 된 거 아닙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부남기 과장은 그건 아닙니다. 이번에 착공한 것은 본공사가 아니고 비자림로에 있는 어떤 소나 말이 접근할 수 없는 그 구간 삼나무 수목 배출을 우선 한 거고요. 수목 배출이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갑자기 공사 재개가 아닌 것처럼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냥 수목을 잘라서 배출했다고 합니다. 그리곤 환경청에서 지금까지 제주도에서 제출된 저감 방안을 검토하고 점검해보자라고 말했다고 밝혔습니다. 자, 그럼 환경영향평가법을 좀 더 살펴보면서 부남기 과장의 말이 얼마나 엉터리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법 조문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보시는 바와 같이 제47조 사전공사의 금지 등에 관한 사항을 보면 사업자는 제44조 및 제45조에 따른 협의 절차 또는 제46조 2항에 따른 변경 협의 절차를 거치지 아니하거나 절차가 끝나기 전 공사가 일부 진행되는 과정에서 변경협의의 사유가 발생하는 경우에는 변경협의의 절차가 끝나기 전을 말하는데요. 공사가 끝나기 전에 소규모 환경영향평가 대상 사업에 관한 공사를 하여서는 아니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검토하고 점검하는 것, 아까 부남기 과장이 말씀하신 검토하고 점검하는 것이 바로 협의하는 과정 아닌가요? 협의 중인 사업인 경우로 사업공사 금지 규정을 위반한 것입니다. 협의가 다 끝나지 않은 상황에서 5월 27일 비자림로 공사를 강행한 것입니다. 수목 배출이 아닙니다. 정리해드리면 제주도가 지난 5월 27일 공사를 재개한 것은 환경영향평가법 협의 절차가 진행 중인 사업에 해당합니다. 그러므로 제47조 사전공사의 금지 의무를 위반한 것이고요. 3개월 이상 중지한 공사를 재개하면서 환경부 장관에게 통보하지 않았으므로 제37조 사업 착공 통보의 의무도 위반한 것입니다. 명백히 위법을 저지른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환경부는 제주에 대해서 감사를 요청해야 할 것입니다. 제주도가 저지른 위법 행위를 하나 더 짚어보자면 지난 4월 원희룡 도지사의 도의회 답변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원희룡 제주지사는 21일 열렸던 제주도의회 제381회 임시회 제2차 본회의에서 성산읍을 지역구로 하고 있는 고용호 의원이 비자림로 공사 재개 여부에 대해서 묻자 5월부터 공사를 재개하기로 했다고 답변했습니다. 이 말 한마디에 공무원들이 공사 시기를 5월 넘기지 않으려고 최선을 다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4월에 이미 공사를 계획했다면 사유가 발생했기 때문에 사유가 발생한 바로 그 시점에 환경부 장관에게 통보를 하는 것이 맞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 위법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글쎄요, 뭐라고 단정지어 말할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제주도의 7월 초 재개, 공사 재개라는 말은 비자림로의 생태 환경을 너무 무시하고 있거나 아니면 너무 무지해서 모르고 있는 데서 나오는 말인 것 같습니다. 애기뿔 쇠똥구리에 대한 대책을 수립하라라고 환경청이 얘기했잖아요. 그런데 이분들은 그걸 하기 싫은 것 같습니다. 중요한 곤충이 아니라고도 말하지에 제주도청의 어떤 공무원들은 애기뿔 쇠똥구리는 제주도 어디 가나 발견할 수 있는 곤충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30년 전 제가 어렸을 땐 그랬습니다. 어디 가나 소똥 있고 말똥 있는데 애기뿔 쇠똥구리들 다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주도의 기관인 제주 테크노파크에선 예산을 지원받아서 멸종위기종인 애기뿔 쇠똥구리 증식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그런 건 신경 안 써도 된다고 하고 한쪽으로는 또 세금을 들여서 다시 살려내는 방안을 연구하고 있다는 겁니다. 제주도 행정 코미디입니다. 코미디. 건설국 공무원들이 무지에서 다시 깨어난다면 7월 공사 재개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제주도는 좀 제주도답게 지켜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난개발들, 막가파식 도로공사로 인해서 제주도의 자연이 더 이상 파괴되는 걸 원치 않습니다. 자연 보존을 하는 것, 이게 가장 우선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든 지금 남아있는 이 제주의 모습이 지켜지기를 바랍니다. 어쩌다 보니 도로를 조금 더 관리를 해야 되겠다, 다른 방법을 찾아봐야 되겠다, 그렇다면 여러 가지 대안들을 검토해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제주도에서는 비자림로에 대해서도 2+1 도로는 맞지 않다라고 말씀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에 따르자면 차가 천천히 가는 상황에서는 2.94km의 이 비자림로 도로에서도 충분히 적용 가능하다라고 말했습니다. 한국교통연구원 박사님이 직접 제주에 와서 비자림로 방문하시고 그리고 발표하신 내용입니다. 2+1 도로도 충분히 적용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도 제주도에서는 이런 가능성들에 대해서 들어보지도 않은 채, 이 가능성들을 열어보지도 않은 채 너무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대안들이 시민들에게서 제출됐다는 이유만으로 말입니다. 제주도의 생태와 환경을 고려한 제주도만의 도로 설치 가이드라인이 이번에는, 정말로 이번에는 꼭 마련됐으면 좋겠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제주도다운 모습, 관행에 젖어서 제주를 파괴하는 일 이제 그만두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제주는 정말 특별한 곳입니다. 화산섬이라서 특별하고 다 여러 가지로 특별하지만 제주도다운 모습이 지금까지 지켜져 왔기 때문에 그 특별함을 여러분들도 느끼고 계시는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제주도는 관광지이기도 하지만 제주 사람들이 수백 년, 수천 년 지켜온 그 역사와 문화가 살아 숨쉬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파괴되고 있는 자연 환경은 그 자연에만 머무르진 않겠지에 이 자연에서 살아가고 있는 제주도민들이 그 삶의 모습도 너무 많이 파괴되고 있습니다. 비자림로는 비단 비자림로 하나에 머물지 않을 겁니다. 제주의 미래를, 이 비자림로 공사가 어떻게 되느냐는 제주의 미래를 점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그런 포인트가 될 겁니다. 관심 가져주시고 어떻게든 비자림로의 모습 지켜질 수 있도록, 그 생태가 지켜지고 제주도민들의 삶이 지켜지고 제주의 미래가 지켜질 수 있도록 꾸준히 관심 가져주시고 지켜봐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주도는 오늘부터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오늘은 이 커피숍에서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잡음이 좀 들어갈 수도 있지만 앞으로는 또 어떤 곳에서 촬영을 하게 될지 여러분도 모르고 저희들도 모르겠습니다. 제주 순정TV 구독 추천 꼭 눌러주시고 많이 많이 봐주시고 애정어린 시선으로 많이 봐주세요. 고맙습니다. <laughs> 나 진짜 뭘 애정어린.